오빠, 나 살찐 거 같아? 솔직히, 아 진짜 솔직히 말해줘.
조금?
조금? 여태까지 나같이 뚱뚱한 여자 어떻게 만났냐? 헤어져 우리. 나 살찐 거 같아?
난 잘 모르겠는데.
잘 몰라. 나한테 관심이 전혀 없었네. 헤어져 우리. 나 살찐 거 같아?
예전이랑 똑같은데?
똑같다고? 아, 나는 예전부터 돼지였구나. 그래, 돼지네 돼지. 헤어져 우리.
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아니야. 우리 자기는 살이 찌든 안 찌든 둘 다 너무 이뻐.
진짜? 우리 자기밖에 없다. 오빠, 나 살쪘어?
응, 살쪘네. 헤어져.
오빵, 나 살...
졌네. 헤어져.
오빠!
살쪘네. 헤어져.